예뻐지는 정보가 다 모이는 곳 닥터 아미. D A N G E R, danger. 아우, 옛날에 우리 아재들 이런 우스갯소리 했었다, 그쵸? 자, 그런데 여러분, 이거 웃어넘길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. 설탕, 시럽 듬뿍 든 단 음식들, 얘들이 정말 위험하긴 해요. 우리 몸에 지나치게 많은 당분이 들어오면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게 만들어진다고 했죠? 우리 많이 들어본 말로 당 독소라고 하는 바로 그거요. 내 몸에서 최종 당화산물이 많이 만들어지면 얘들이 피부를 어떻게 공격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 피부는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가 탄탄하게 채워져 있을 때 탄력도 있고 주름도 없고 그렇게 예쁘고 건강하게 빛이 납니다. 그런데 최종 당화산물은요, 자유래디칼이라는 화학물질을 만들어냅니다. 세포에 손상을 줄 수 있는 불안정한 분자를 말합니다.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? 당분이 최종 당화산물을 만들어내고 최종 당화산물은 자유라디칼을 만들어내면 피부세포에 손상이 생깁니다. 노화가 진행되고요. 주름은 늘고 재생력은 떨어지고 많은 설탕을 먹는 건 주름을 부르는 행위라는 거죠. 최종 당화산물이 피부세포를 공격하면서 우리 몸에선 염증도 생깁니다. 피부염증 하면 떠오르는 것? 맞아요. 여드름이죠. 단 음식은 염증성 여드름을 일으키는 요인이 되기도 하는데요. 그래서 청소년기에 여드름 많이 나는 학생들은 달고 기름진 음식을 제한하기도 하죠. 단 음식이 여드름뿐만 아니라 피지를 과잉 생산해서 모공을 막기도 합니다. 염증성 트러블이 계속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왜? 단 음식을 많이 먹어서 몸속에 최종 당화산물이 쌓여버렸으니까요. 피부는 일정한 재생 주기가 있습니다. 새로 돋아나고 유지하다가 오래된 피부는 떨어져 나가는 자연스러운 시간 말이죠. 보통 건강한 피부는 사 주 간격으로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. 그런데 최종 당화산물이 많아지면 어떻게 되느냐? 피부 세포가 정상보다 빨리 성장하면서 피부 재생 주기가 지나치게 짧아질 수 있어요. 갑자기 건조함을 많이 느끼고 간지럽고 붉어지고 이런 느낌이 들면 내 몸이 말없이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. 단 것 좀 그만 먹어라, 주인아! 피부 재생 주기에 문제가 생기면 각질이 지나치게 쌓이게 되는데요. 그럼 건선 같은 피부 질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단 음식 아주 가끔 적당히 먹을 수는 있겠지만 매일 습관적으로 과다하게 먹고 있는 건 아닌지 오늘 한번 점검해 볼까요? 건강한 피부를 위한 식습관 닥터 아미와 함께 지켜보자고요. 예뻐지고 싶다면 예뻐지는 아미스킨 구독, 공유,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. 안녕.